지금 작지수 그리고 있는데 이렇게 수정사항을 <laughs> 써놓으면 사장님이 무시할 수가 없겠죠? 지금 약간 지각할 것 같아. 그래서 빨리 가야 돼. 1분 남기고 세이브했어요. 땡땡이 치려고 나갔다 왔죠? 헤헤헤. 맛있겠다.
먹어.
만두. 이거 진짜 맛있다.
집 빨리 끝나면 맛있어? 빨리 끝나면 쌩 까고 집에 들어가고.
아, 만두 진짜 맛있다.
응, 맛있죠. 여기가 묵밥집인데.
응.
완전 존맛이지?
존맛탱. 나 이렇게 맛있는 만두 처음 먹어봐.
육수 엄청 먹고 같아.
얼마 이체해야 돼요?
만두?
어.
4만 원이야. 한 개당이다.
중국에서 왔어요, 얘?
아니, 몽골.
중국, 아, 몽골. 몽골 장인이 빚었어? 쉽지 않네.
몽골 장인이 빚고 중국 장모가 배달했잖아.
아, 그래서 비싸구나. 언니, 이거 스와치는 어딨어요?
아무튼 열심히 하자.
화이팅! 아, 그 바람막이 있잖아요. 원단 안 바꾸고 그냥 그 뒤에다가 우리 스트링에다가 스타퍼 들어가려고 했던 부분에 고무줄 넣으면 어떻게 돼요?
응.
그냥 밖으로 안 빠지게. 나나인지 안 치고.
그러면 쪼여 그냥 미리 쪼여져 버리는데?
살짝 조여지는 게 좋아요.
그래?
응.
응, 그래?
고무줄만 넣어가지고 해보자. 이거는 데이지 블라우스는 이따 시야객집에 한번 확인해 주세요.
네.
이거 무지백으로 돼 있네? 이거 맞아?
맞아요.
이게 뭐야?
아, 레이스. 그거 찢어져요. 조심해야 조심해야 돼요.
오, 완전 신기하네.
사장님 이거 잡지서 보면은 수정사항 나와 있거든요. 수정사항 꼭 보시고.